우리가 믿는 것은요, 단지 마음의 위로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. 영원한 생명에 관한 문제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말씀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는 살 수 없고요. 그 은혜는 우리 안에 믿음으로 심겨질 때 살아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구원은 은혜로 믿음을 통해 받는 것입니다. 구원이 뭐라고요? 은혜로 믿음을 통해서 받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믿음은 우리 것이 아니라 누가 주신 선물이라고요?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 누구도 자랑할 수 없고요. 오직 겸손히 주님 앞에 무릎 꿇어서 감사함으로 받는 것 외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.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. 나는 정말 예수님을 따라 걷고 있는가? 나는 참된 떡을 먹고 있는가? 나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가? 바로 그 질문에서 오늘의 말씀이 시작되어야 하는 것입니다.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은 단순하지만 영원을 품은 진리입니다. 그 진리가 무엇입니까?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느니라.